끝없이 펼쳐진 연습실 안 숨소리조차 거칠게 울려 퍼지는 가운데 강문경의 목소리는 마치 전장의 북소리처럼 천장을 흔들고 벽을 울려댑니다. 그는 하루 열두 시간, 때로는 열여섯 시간에 육박하는 지옥의 연습 일정을 가차 없이 소화해내며 어느새 그의 이마와 볼에는 굵은 땀방울이 주렁주렁 맺혔습니다. 이 땀 한 방울 한 방울은 그의 도전 정신을 상징하는 보석과도 같습니다. 다른 참가자들은 그런 강문경의 모습만 보아도 기가 질려버린다고 할 정도로 그의 지치지 않는 파워와 열정은 지금 이 순간에도 폭발적으로 뿜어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가 단순히 실력만 뛰어난 가수가 아니라는 사실은 이미 업계 곳곳에 소문이 자자합니다. 노래 한 곡을 완벽하게 소화하기 위해 모든 장르를 넘나드는 그의 대담함은 차원이 다릅니다. 발라드의 깊은 감성부터 파워풀한 록, 또 신나는 댄스 트로트까지 그 어떤 장르도 거침없이 시도하는 그의 용기는 다른 참가자들의 시선을 온통 빼앗아버렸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런 실험적인 시도를 할 때에도 절대 대충이라는 단어가 그의 사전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한 음절 한 음절 정확하고 섬세하게 다듬어내는 모습은 보는 이로 하여금 경외감을 불러일으키죠. 강문경의 이러한 열정에 결정적인 후원과 가르침을 보태준 이는 바로 전설적인 가왕이라 불리는 나훈아 선배입니다. 모두가 존경하는 그 거장의 등장은 충격적일 정도였습니다. 보통이라면 대회장의 은인 같은 존재로 등장해도 충분히 화제일 텐데 그는 직접 강문경의 연습실로 발걸음을 옮겼고 열정은 내 운명을 승리로 이끌어줄 것이다라는 메시지와 함께 수십 년간 쌓아온 모든 노하우와 경험을 아낌없이 전수해 주었습니다. 수많은 후배 가수들이 꿈에도 그리던 일 대일 멘토링을 받은 셈입니다. 나훈아와 강문경 두 세대를 대표하는 가수가 하나의 소울로 연결되었다는 이 순간은 가요계 안팎으로 뜨거운 화제를 낳았습니다. 특히 나훈아 선배의 조언 하나하나는 강문경의 가슴을 꿰뚫었고 그를 한 단계 더 높은 목표로 끌어올리는 터닝포인트가 되었습니다. 경력의 정점에서 바라본 음악 인생, 그리고 후배들에게 전하는 애정어린 충고는 그 어떤 교본에서도 찾을 수 없는 생생한 삶의 레슨이었습니다. 나훈아는 강문경에게 말했습니다. 음악에 대한 책임감은 어느 순간 갑자기 생기는 게 아니라 네 자신이 가진 열정을 끝까지 붙들 때 나타나는 것이지. 강문경은 이 가르침을 귀에 딱지가 앉을 정도로 곱씹었습니다. 그리고 그 가르침을 노래와 무대에 담아내겠다는 결심은 더욱 굳건해졌습니다. 대회 관계자들은 이미 그의 폭발력을 높이 평가하며 강문경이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다른 참가자들이 사색이 된다라는 농담 섞인 이야기까지 흘려보냈습니다. 실제로 강문경의 무대를 본 이들은 누구도 그의 실력을 폄하할 수 없습니다.
무대 위에서 그는 매 순간 가슴 속에 잠들어 있던 모든 감정을 쏟아내는 것처럼 절절하면서도 힘찬 목소리로 관객을 압도합니다. 그러면서도 어떠한 음악적 실험도 두려워하지 않는 담대함을 보이니 그야말로 현역가왕의 위엄을 증명하는 셈입니다. 연습 현장의 풍경도 실로 압도적입니다. 고요함이라곤 찾아볼 수 없을 만큼 치열한 긴장감이 감돕니다. 오직 강문경의 목소리, 거기에 맞춰 박자를 잡는 악기 소리, 그리고 주변 스태프의 엄지손가락이 위로 치솟는 모습이 전부입니다. 그를 돕는 매니저와 스태프들도 입을 모읍니다. 저 정도로 연습에 몰두하는 가수를 본 적이 없다. 강문경은 인간이 아니라 노래기계 같다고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사람 냄새가 물씬 풍기는 따뜻한 성격 덕분에 그는 스태프에게도 동료 가수들에게도 감동을 전하는 존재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토록 치열하게 만든 강문경의 동력은 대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사람들, 그리고 관객과의 약속이라고 말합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어 노래할 때마다 모든 이에게 진심 어린 감동을 선사하겠다는 목표 하나에 초점을 맞춥니다. 단순히 일 등을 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무대가 끝나고 난 뒤에도 자신의 노래가 누군가의 마음을 움직이고 또 그 마음을 울리기를 바라는 순수한 열망에서부터 그의 에너지가 뿜어나오는 것이죠. 나훈아 선배와의 만남이 더없이 특별했던 이유는 여기에도 있습니다. 늘 한결같은 진심으로 관객에게 다가가려 애쓰는 강문경에게 대한민국 가요계 전설이라고 불리는 인물이 직접 경험한 이야기와 삶의 지혜를 전해주었으니 말입니다. 그 위대한 순간 두 사람의 눈빛이 교차하는 찰나, 강문경은 자신이 음악계에서 어떤 길을 걸어야 하는지를 단번에 깨달았다고도 합니다. 선배가 걸어온 발자취를 뒤따르면서도 새로운 길을 개척해 나가는 것이 후배로서의 의무라는 사실 말이죠. 이러한 스승과 제자의 만남은 단지 감동 스토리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현실적인 도전과 경쟁이 존재하는 가요계에서 후배 가수의 열정과 실력을 격려하는 선배 가수의 모습은 결코 흔치 않습니다. 게다가 대회까지 참여 중인 강문경에게 거침없는 지지를 보내준다는 것은 곧 그가 어느 정도 위치에 올라섰는지를 방증하는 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인지 이번 대회에서 강문경의 이름이 불릴 때마다 많은 사람들이 함성을 지르며 역시 강문경을 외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의 라이벌들도 만만치 않다는 점은 이미 알려져 있지만 강문경이 그들과는 다른 차원에서 경쟁을 펼치고 있음은 누구도 부정하기 어렵습니다. 한껏 치열해진 상황 속에서도 그는 흔들림 없이 자신만의 무대를 만들어냅니다. 어떤 이는 그를 두고 연습벌레를 넘어선 음악 괴물이라 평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정작 본인은 그런 수식에 개의치 않습니다. 오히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살아있는 동안, 노래를 부를 수 있는 동안 언제나 전 최고가 되기 위해 노력할 뿐입니다. 이처럼 뜨거운 열정과 선배의 격려가 더해져 만들어진 시너지는 어떤 결과로 이어질까요? 당연히 사람들은 그의 다음 무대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방송 제작진조차 방송 사상 유례없는 폭발적인 무대가 펼쳐질 것 같다며 제작 전부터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무대가 공개되기 전부터 수많은 예측과 추측이 난무하지만 강문경만큼은 묵묵히 연습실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마치 태풍처럼 몰아치는 목소리와 퍼포먼스로 완벽한 파이널 스테이지를 구상합니다. 현역가왕이라는 타이틀이 그의 어깨를 무겁게 짓누르기도 할 것입니다. 그러나 강문경은 이미 그 부담감조차 자신의 에너지로 환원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내가 진정 원하는 건 단지 우승이 아니야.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사람들에게 나의 노래를 전하고 그 노래가 누군가의 삶의 작은 빛이 되는 거지. 그래서일까요? 그의 무대에는 언제나 사람을 향한 배려와 감동의 메시지가 숨어 있습니다. 노래로 감동을 주는데 한치의 주저도 없는 그는 자신이 가진 기교와 실력을 이백 퍼센트 끌어올려 관객의 마음 깊숙이 파고듭니다. 그 결과로 얻어지는 성취감과 환희는 오롯이 강문경의 몫이겠지만 사실 그의 성과는 그것을 지켜보는 모든 사람들의 가슴도 함께 뛰게 만듭니다. 어쩌면 이 대회는 노래 경쟁이라는 무대 이상의 의미를 가지는지도 모릅니다. 수많은 라이벌 속에서 강문경이 보여주는 강인한 근성과 끈기, 그리고 선배에게 배우고 주변 동료와 나누는 따뜻함은 그야말로 새로운 레전드 탄생의 순간을 예고합니다. 팬들은 이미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를 통해 강문경이 우승을 휩쓸어버릴 것이라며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저렇게 노력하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운명도 길을 열어줄 것이라는 응원, 댓글이 쏟아지는 가운데 그의 소속사 역시 홍보에 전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방송 전부터 예고편만으로도 시청률이 치솟고 있으며 심지어 해외 한류 팬들 사이에서도 강문경의 존재감이 심상치 않게 거론되고 있습니다. 최고의 목소리 한국의 레전드가 되길 같은 찬사가 이어지며 가히 국제적인 호응이 예견되고 있습니다. 물론 강문경 본인은 해외 진출 같은 거창한 그림을 꿈꾸기보다는 지금 당장의 경연에 집중하겠다는 태도입니다. 그러나 그가 가진 카리스마와 독보적인 기량이 국내를 넘어 해외 무대에서도 통할 것임은 자명합니다. 나훈아 선배의 진심 어린 조언과 응원은 강문경의 음악 인생에 있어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든든한 기반이 될 것입니다. 이미 그의 목소리에서는 한층 더 깊어진 울림이 느껴집니다.
그가 무대에서 뿜어낼 에너지가 얼마나 강력할지 누구도 가늠하기 어렵습니다. 대회가 임박한 지금 강문경의 연습은 마지막 몰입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그의 목청은 절정을 향해 치닫고 있으며 공연 의상부터 무대 장치 하나하나까지 세세하게 점검하며 완벽을 추구합니다. 스포트라이트가 켜지는 순간 그는 머릿속에서 수천 번 그려본 장면을 현실로 불러낼 것입니다. 그 비장한 각오와 결연한 눈빛은 이미 가요계 레전드의 길을 걷기 시작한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아우라를 뿜어냅니다. 가요계 동료들은 무대를 보는 것만으로도 강문경의 혼이 느껴진다고 입을 모읍니다. 어떤 이는 저런 아티스트가 가요계를 이끈다면 앞으로의 음악판이 얼마나 흥미로워질지 기대된다고 말합니다. 그의 이러한 존재감이야말로 다른 참가자들을 떨게 하는 이유겠지요. 모두가 평범한 승부를 생각하지만 강문경은 다른 차원에서 무대를 이야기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돌아보면 강문경이 보여준 열정과 끈기는 단지 어떤 대회 우승컵의 의미를 두는 것만은 아닙니다. 그는 이미 음악을 넘어 사람들에게 도전 정신과 희망을 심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땀과 노력, 포기하지 않는 자세의 중요성을 몸소 보여주며 더 나아가 꿈을 향해 도전하는 모든 이들에게 용기가 되어주는 등불 같은 존재인 것입니다. 그렇게 사람들은 그에게 아낌없는 박수와 환호를 보냅니다. 나훈아 선배의 격려와 현역가왕으로서의 포부는 이제 결전의 순간을 맞이합니다. 다른 참가자들은 강문경이라는 거대한 산 앞에서 두려움을 느끼지만 동시에 존중과 경외심도 함께 품고 있습니다. 그의 실력은 단지 음정과 박자에서 멈추지 않고 무대 위에서 완벽한 스토리텔링을 펼쳐내기 때문입니다. 공연을 볼 때마다 관객들은 마치 대서사의 한 장면을 보는 듯 가슴 깊숙이 울림을 받습니다. 결국 이 모든 것이 강문경을 지금의 자리로 이끌어준 원동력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무대가 밝아지면 그는 노래에 온 힘을 실어 방 안 가득 메아리치던 연습의 흔적을 증명해 보일 것입니다. 그리고 선배의 조언과 팬들의 응원, 스태프들의 헌신이 더해진 순간 현역가왕이라는 이름에 걸맞은 환상적인 무대가 펼쳐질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그의 무대를 고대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수식어로도 형용하기 힘든 그의 카리스마와 능력은 이미 여러 무대에서 검증되었고 이번 대회를 통해 정점을 찍을 것입니다. 가요계의 새로운 전설 혹은 미래를 선도하는 희망의 메신저? 어떻게 불리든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건 강문경이 자신의 꿈을 향해 끝없이 달려나가는 그 모습 그 자체이니까요. 그리고 그 질주 속에서 우리는 음악의 새로운 역사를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열정의 서사가 극적인 결말을 맺을 그날, 강문경은 분명히 무대 위에서 맑고 깊은 눈빛으로 말할 것입니다. 나는 이 순간을 위해 달려왔습니다.
이제 여러분과 함께 새로운 꿈을 꾸고 싶습니다. 그 순간 현역가왕이 선보이는 진정한 음악의 감동이 모두를 압도하고 또 기억 속에 오래도록 남게 되리라 확신합니다.